경매라고 생각합니다.
특수경매는 일반 경매의 차이점은 낙찰을 받고 해결을 할 때 반드시 어떤 법을 사용해서 해결이 돼야 되는 것은 특수경매야. 그러니까 법을 사용하지 않고 그대로 낙찰을 받고 그대로 해결할 수 있는 건 일반 경매. 근데 낙찰을 받고 뭘 사용한다? 법의 한 규절을 사용한다. 이것이 특수경매인데 여기 법을 제가 사용한다고 얘기했죠. 이 법이 누구 편이야? 법을 사용한다는데 법이 누구 편이에요? 법이 누구 편이에요?
많이 아는 사람, 많이 아는 사람.
그죠? 법을 알고 법을 이용하는 사람의 편이 되어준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내가 그 법을 알고 그 법에 의해서 이렇게 해주십시오 하고 요구를 했을 때 그 법이 들어준다 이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특수경매는 반드시 법을 이용해서 해결할 때 특수경매다. 법이 없이도 그냥 낙찰을 받고 그냥 해결할 수 있을 때는 그건 일반 경매다. 그러면 특수경매에 있어서 가장 기본 원칙이 입문이 지분경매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지분경매에서 가장 좋은 것은 여러 명이 같이 갖고 있어서 예를 들어서 십분의 일밖에 내가 십분의 일을 갖고 있, 있는데 일억짜리가 십분의 일이면 천만 원이겠죠. 천만 원을 가지고도 일억짜리 전부 다의 물건을 흔들 수 있는 장점도 있지만은 반대로 공유자 우선 매수에 의해서 그 공유자가 먼저 가져갈 수도 있다는 그 단점도 있습니다. 공유자 우선 매수는 신청하는 것이 반드시 방법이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제일 첫 번째 방법은 서류로서 공유자가 서류로서 우선 매수 신청해서 가져가는 방법이 있고, 또 하나는 경매 법정에서 누가 낙찰을 받았을 때 저 공유자입니다 하고 손들어 가지고 그 가격에 내가 사겠습니다 하면 그 공유자가 그 같은 가격을 가져갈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둘 다 한 번밖에 사용을 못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공유자 우선 매수 가져가겠다고 했다가 안 쓰면 그, 그 기회는 이제 없어진다는 겁니다. 둘 다 한 번밖에 못 쓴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공유자 우선 매수를 지분권자인데 받아주는 것은 맞지만은 공유자 우선 매수할 때 반드시 입찰보증금을 어떻게 한다? 내야지 된다는 얘기고, 입찰보증금을 없이 말로만 우선 매수 신청하는 거는 받아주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 두 가지가 원칙인데, 제일 첫 번째, 한번 써먹으면 어떻게 한다? 받아주지 않는다. 둘 다 입찰보증금은 있어야 된다. 여기 보시면 이천십육 타경 삼사사삼 경상남도 김해시 진해동 사백오십 번지 해갖고 이것이 토지 건물 지분 매각으로 나온 겁니다. 지분 매각으로 나온 건데 여기 책에서 보시다시피 이것은 우리 그 제 강의를 들었던 분이 입찰에 들어갔는데 공유자 그 자리에서 어떤 분이 나서서 손 들고 나와서 공유자 우선 매수 신청에 의해서 그대로 들어간다? 빼앗긴 물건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십오 페이지 걸 보시겠습니다. 이천십삼 타경 삼사구삼 충청남도 공주시 탄천면 운곡리 백오십 다시 이 토지만 지분으로 매각으로 나온 겁니다. 토지만. 토지만 지분으로 나갔는데 낙찰을 받았는데 미납이 됐죠? 미납이 되고 그 다음에 그 차순위가 매각 허가를 받아서 납부해서 완료가 됐죠. 차순위가 받, 받아갑니다. 이것은 저희 수강생이 낙찰을 받은 겁니다. 근데 이 내용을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저희 강의에 젊으신 여자분이 수강 신청을 했는데 처음에 공개 강의를 듣고 하지 않고 중간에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중간에 들어왔다는 얘기는 누가 추천을 해서 소개로 들어왔다는 얘기죠. 처음 강의가 끝나고 나서 저한테 이제 오늘 처음 이제 새로 들어왔습니다. 많이 부탁드립니다 하고 인사를 하고 저한테다가 좋은 물건 있으면 수료 끝나기 전에 강의 수강 중에 좋은 물건 좀 하나 추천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고 하길래 예 알았습니다 하고 있다가 저것이 경매로 나왔길래 제가 저것을 추천했습니다. 자, 한번 뒤에 보면은 여기는 지금 없는데 뒤에 그 지분권자를 보십시오. 맨 뒤에 지분권자를 보시게끔 되면은 여기 보면 지분권자 보면은 맨 면적에 신창식이가 있죠. 지분권자가. 그 다음에 정진구, 정만구, 정환구 그 정씨주들이 쭉 있죠. 그러면 신창식이는 이게 등기부 등본을 띄워보면은 정씨 형제 한, 한 사람이 지분으로 같이 갖고 있다가 경매로 나와서 신창식이가 산 겁니다. 즉, 이 신창식이가 어떻게 된 사람이냐 하면은 여기 보면은 경매 물건이 여기에 있는 물건이 토지와 건물이 지분으로 경매가 나온 겁니다. 근데 현장을 제가 가봤더니 사람이 어떤데? 살고 있지 않습니다. 집이 조그만 게 있고 밭이 있는데 그 뒤에 여기 이렇게 집이 있는데 신창식이가 중간에 그 어떤 사람 지분이 하나가 나온 거를 신창식이가 낙찰을 받은 건데 신창식이 주소가 보니까 이 뒷집이더라고요. 뒷집이야. 그러니까 제가 가서 보니까 신창식이라는 사람은 자기 앞에 나와 있는 오분의 일 지분을 낙찰을 받고 실질적으로 그 땅을 주인으로 행세를 하면서 농사도 짓고 그 집도 다 사용을 하면서 있는 건데 신창식이가 낙찰을 받은 겁니다. 근데 다른 형제 것이 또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정만군가 한 것이 정진군가 한 것이 나와서 제가 공유자, 이게 신창식이가 틀림없이 공유자가 매수가 들어올 것 같았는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다. 한번 입찰에 들어가 보자 해갖고 들어갔습니다. 들어갔더니 추천을 했는데 우리 그 여자분이 교수님 낙찰 받았어요 그러더라고요. 그래? 좀 그러면 조금 기다렸다가 한번 가보자 그랬는데, 자, 낙찰 받았다 그랬죠. 제가 조금 기다려보자 그랬죠. 언제까지 기다려봐야 돼? 잔금 낼 때까지? 잔금 내고 움직여야 돼? 잔금 내기 전에 움직여야 돼? 잔금 내기 전에는 내 거 아니죠. 내 거 아닌데 움직이면 돼, 안 돼? 그럼 잔금 낼 때까지 기다려야 돼, 안 기다려야 돼?
안 기다려도 돼요.
제일 첫 번째, 낙찰 받지 않습니까? 그러면 일주일 지나면 내가 이 신청 기간이 있죠. 끝나면 허가가 났죠. 허가가 나면 다시 경매를 당하는 사람들이 또 이 신청하는 기간이 있죠. 이 주일만 지나고 나면은 그 다음에 내가 잔금 내면 내게 되죠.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주일이 지나게끔 되면 잔금 내기 전에 움직이기 시작합니다.